살짝 보이고.
음.
안, 안녕하세요. 해옥채널입니다. 오늘은 예, 게발선인장이나 예, 가재발선인장 깍지벌레가 있습니다. 그래서 깍지벌레 예, 없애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이게 지금 가재발선인장인데 깍지벌레가 있더라고요. 이거 깍지벌레가 지금 지나가고 있죠. 깍지벌레가 이렇게 지나간 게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먹더라고요. 이거 게발선인장, 이거 다육이도 있는데 이거 게발선인장에도 깍지벌레가 있어요. 그리고 이거 거뭇거뭇한 반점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러더라고요. 얘들이 해보니까 다 깍지벌레들이 지금 다 먹은 거거든요. 지나가면서 이렇게 다 먹었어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나 싶어서 제가 이 약을 한번 써봤어요. 그랬더니만은 이게 이거는 목초액이거든요. 참나무 목초액 시중에서 팔아요. 목초액하고 이거는 계피나무, 계피나무를 좀 이렇게 물에 담가놨다가 아니면 이제 팔팔 끓이면은 이 물이 이렇게 나옵니다. 계피, 계피물입니다. 계피물하고, 예, 이거는 이제 물인데 이거는 수돗물이에요. 생수는 아니고 묻은 수, 물인데 여기서 타서 요 두 가지를 물하고 같이 희석을 해서 이렇게 뿌려봤어요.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는 괜찮더라고요. 그걸 내가 이게 제가 이제 경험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거 깍지벌레 없애고 또 진딧물 같은 거 없애려고 하면은 이, 이거 계피, 계피나무 물하고 이거, 예, 참나무 목초액하고 같이 섞어서 해봤어요. 그랬더만은 이게 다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게 계피나무 물입니다. 이게 지금 종이컵으로 지금 했어요. 제가 이거 보여드리기 위해서. 이거는 그렇게 독하지가 않아요. 계피, 계피물도. 그래서 이 물에다가 물이 한 요만 반쯤 요만큼 있습니다. 요만큼. 여기다 타보겠습니다. 자, 여기다 한 컵을 섞었어요. 지금 한 컵, 이게 조금 한 컵 반 정도 해도 되겠네요. 이게 물이 많기 때문에. 예. 한 컵 반, 한 컵 반 정도 했습니다. 이게 계피물입니다. 이게 계피물이고 이거는 목초액인데 이거는 좀 독해요. 독하고 또 냄새도 많이 나고 그래서 이 컵으로 반 컵을 넣을게요. 예, 요 정도 반 컵만 넣으면 됩니다. 이거는 이거는 약간 독하기 때문에 이, 여기다가 한 반 컵 정도 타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타서 타놓고 이제 희석이, 희석이 됐잖아요. 그래서 이걸 흔들어 줄게요. 흔들어 주고, 예, 분무기에다가 넣습니다. 분무기에다가 부을게요. 어. 자, 이렇게 분무기에다 넣고 자, 분무기에다 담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좀 더. 와, 이게 무겁네요. 자, 분무기에다가 여기다 담았어요. 이제 뿌려주기 쉽게 해서 한 겁니다. 자, 이래가 이 목초액하고 물하고, 예, 계피나무 물하고 이렇게 희석한 물입니다. 그래서 이 이런 데다 이제 뿌려주면 됩니다. 이런 아이한테 이렇게 깍지벌레 있는 애들한테 이렇게 뿌려주고, 이제 봄이잖아요. 봄이기 때문에 이거 다 뿌려주면 됩니다. 제가 몇 번 뿌려줬어요, 저도. 자, 이렇게 뿌려줍니다. 그래서 이제 진딧물도 예방이 되고, 예, 이런 호야도 뿌려줘도 됩니다. 이런 거는 다 뿌려줘도 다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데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 다 뿌려볼게요. 그, 그러면은 진딧물도 없어지고, 예, 요런 데 깍지벌레 같은 거 다 죽습니다. 자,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해서 한번 뿌려볼게요. 예. 이거는 그렇게 독한 게 아니에요. 천연이기 때문에 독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 뭐 뿌려도 죽는다든가 그런 건 없더라고요. 제가 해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목초액은 목초, 목초액 자체는 예, 소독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흙에도 물에다 타서 예, 같이 요, 요 상태에서 물에다가 이렇게 주면 됩니다. 물도 줘도 소독도 되고 땅 흙이 다 소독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가끔 한번 뿌려주고 있어요, 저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깍지벌레 없이 이렇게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예, 이렇게. 그래서 요 물도 이제 이게 좀 말랐다 싶으면 이게 쪼글쪼글해질 때 제가 물을 주라고 한번 그때 영상 올렸는데요. 쪼글쪼글 할 때 이 물을 한번, 한번 주세요. 이렇게. 자주는 안 줘도 한 달에 한 뭐 한 번이라도 이렇게 주면은 밑에 흙이 다 소독이 됩니다. 흙이 소독이 돼서 야들이 자라는데 더 좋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뿌려주면은 예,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것도 이렇게 다 골고루 예, 들어가도록 이렇게 뿌려줍니다. 골고루 뭐 이런데 이렇게 이렇게 잡고 뿌려주시면은 아이고, 예, 이렇게 얘들도 다 지금 살아나네요. 얘, 얘들도 뭐 물을 안 주가 그때 실수했는데 물을 줬었거든요. 그랬더니 지금 탱탱해지고 있어요. 얘들은 너무 지금 오래돼서 대가 엄청 굵거든요. 많이 컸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축 처져 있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받침대를 해줬는데 이렇게 축 처져 있어요. 얘들은 키가 커서. 예, 그래서 골고루 해주시면은 향도 좋고 이거 목초액이 들어갔기 때문에 향도 좋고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자, 이렇게 요런, 요, 요런 대도, 요런 대가 있잖아요. 대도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면 좋습니다. 그리고 요 바닥도, 바닥에도 이렇게 흙에도 이렇게 뿌려주면 소독이 되기 때문에 물을 한번 줄 때 같이 섞어서 줘도 됩니다. 그래서 여기 흙, 흙에도 이렇게 뿌려주겠습니다. 예. 자, 이런 흙에도 뿌려주고, 자, 이렇게 여기도 흙에는 안 뿌렸네요. 이렇게 흙에도 뿌려주면은 소독이 되기 때문에 예, 벌레 같은 거, 예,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런 데는 깍지벌레 하나도 안 먹고 잘 자라고 있는 이유가 이게 여기에 있거든요. 저희들이 이걸 뿌려주고 한 번씩 소독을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그, 이, 이거는 먼저 이제 그 접목을 해놓은 건데 위에도 살짝 이렇게 뿌려줘도 됩니다. 밑에 예, 그 뿌리에 물이 안 가도록 그래 해주시면 되고 살짝만 뿌려주면 됩니까. 자, 이것도 이렇게 들어서 소개까지 해주겠습니다. 예, 이제 이거는 천년, 천년으로 만든 그런 액이기 때문에 이 아무 식물에도 다 뿌려줘도 돼요. 이게 이거는 그래서 집에서도 뭐 딴 식물이 있다든가 가면은 한번 뿌려줘 보세요. 그리고 예, 소독이 잘 되기 때문에 소독도 잘 되기 때문에 이제 물 줄 때 조금만, 예, 조금만 이제 섞어서 이렇게 물도 주고 하세요. 그러면 됩니다. 여러분 오늘 또 영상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저희 영상 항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예, 더 좋은 영상 또 보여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항상 항상 행복하게 행복한 나날이 예, 계속되고 여러분들 예, 즐거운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